변함없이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 또한 그러하리라 생각해요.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성령 집회, 그리고 주일 예배, 그리고 기타 교회에서 계속 제공되고 있는 여러 가지 여러분들을 향한 신앙적인 그 서비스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활용을 해주시고 매일매일을 하나님 말씀으로 가깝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 벌써 로마서 육 장까지 끝났고요. 오늘부터는 로마서 칠 장 말씀을 볼 텐데, 로마서 칠 장은 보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죄로부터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바울이 강변한 내용을 말씀을 통해서 접하게 될 겁니다. 결국 이 질문은 우리에게 칭의의 교리로 이끌어요. 칭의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얘기죠. 영어로는 justification이라고 하는데, 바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는 우리의 행위나 또는 율법의 기준에 맞춰서 구원을 얻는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그런 고백이죠. 어, 종교개혁자 칼빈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칭의에 대한 얘기를 할 때는 율법이나 행위에 집중하지 말고 최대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를 붙들고 어, 그리스도께로 모든 의지와 행위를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부어주시는 자비와 은혜에 가 있어야 어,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더 깊게 감동적으로 어, 이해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때로는 하나님 말씀이 이 로마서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좀 딱딱하죠. 굉장히 교리적인 부분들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정말 주옥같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파고드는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한 절 한 절을 우리가 정말 귀하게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그 찬송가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이 곡에, 즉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곡을 다 아실 거고요. 이 곡의 작곡가로 유명한 사람이 존 뉴턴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원래 그 어린 시절에 어머니를 잃고요. 그리고 어 성장기에도 그렇게 그 건강하게 못 살았어요. 그 거기에다가 열한 살 때부터 아버지를 따라 이 노예선을 탔습니다. 당시에 영국은 이 노예 제도가 합법화돼 있었고, 어, 정말로 이 영국이 수많은 식민지를 거느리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정말 짐승처럼 잡아다가 거래하고 그리고 자기의 노예로 삼는 것이었고, 그 노예선의 노예 제도의 중심에는 노예 매매를 하게 되는 이 노예선에 많은 노예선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노예의 이 선의 선원으로 있다가 스물두 살에 노예선 선장이 됩니다. 그가 선장이 된 어느 날이었는데 폭풍우를 만나게 돼요. 근데 정말 너무 위기에서 폭풍우를 만나게 되니까 이 뉴턴이 자기 생애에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마음 가운데서 우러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자비를 요청하죠. 기적같이 그는 살아남을 수 있었고, 그는 그 날을 가리켜서 자기의 신앙적인 회심날로 정하게 됩니다. 그는 노예무역을 서른 살에 그만두고요. 그는 신학교에 입학하고 그리고 영국 성공회 목사가 됩니다. 목사가 돼서도 그는 과거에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그 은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용서와 자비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세계적인 명곡의 가사를 쓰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일은 음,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것은 왜 그렇게 놀라울 수밖에 없냐면 인간들의 생각과 사고를 넘어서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우리에게 혼인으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 우리의 현실하고는 조금 안 맞을 수 있어요. 그 당시의 혼인제도하고 비유를 한 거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하나의 비유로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법 아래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자, 일단은 바울이 전제하고 있는 건 뭐냐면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한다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로마에 있는 교인들 대부분이 어떤 법에 대해서 지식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고, 그 법은 뭐냐면 그 법이 살 동안만, 그 살아있는 동안에만 그에게 구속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겠죠. 우리가 이 땅에서 존재하려면 우리가 속한 곳에 대한 법의 지배를 받잖아요. 우리가 한국인이면 우리 한국 법에 따라 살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 한국인이 아니라 이 법, 법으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죽으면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 법의 지배를 받을 일이 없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를 심각하게 하고 있는 이유가 있죠. 예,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이와 같이 법의 강제성 아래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율법의 지배를 받게 되고 로마인들은 로마 법의 지배를 받게 되는 겁니다. 자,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뭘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법에 따른다는 거죠. 그럼 과거의 법이 아니라 새로운 법의 지배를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표현을 뭐라 그러냐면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얘기하셨어요. 새 술을 헌부대에 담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술이 발효가 되면서 부풀어 오르고 헌부대는 이게 부풀어 오르, 새 부대처럼 이렇게 같이 부풀어 오르지 못하기 때문에 터져버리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조금 구체적인 예를 결혼제도를 통해서 얘기를 합니다. 이 당시에 모든 사람이 다 동의하고 있던 그런 어떤 법에 기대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뭐 말 그대로입니다. 남편이 있는 여인이 남편 생전에는 법에 의해서 매인 바 된다. 즉 여인이 결혼을 하면 남편을 따르게 되는 것이 당시의 결혼제도에 의한 법이었어요. 하지만 남편이 죽으면 남편을 통해서 구속되고 있던 그 여인은 거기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뭐 남편이 죽어도 그럴 수 있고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예를 들지 않지만 여인 자신이 죽게 되면 또 남편에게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자, 삼 절 말씀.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이 생전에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남편이 살아있는데 다른 남자를 따르게 되면 그 여인은 잘못하는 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남편이 죽어요. 그러면 법적으로 이 여자는 자유롭게 되는 거 아니겠느냐? 그러면 다른 사람하고 결혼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율법 아래에 있으면서 그 율법을 범하게 되면 당연히 율법에 의해서 정죄받게 되죠. 하지만 율법과의 관계가 해방된 사람은 더 이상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사 절 말씀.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자, 그러므로 시작하는 이 본문이 결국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를 다시 한번 강조해서 잘 설명합니다. 자, 뭡니까? 우리가 전에는 율법에 대해서 어떤 관계였어요? 율법에 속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율법에 속한 사람이니까 무엇의 지배를 받아요? 율법의 지배를 받게 되는 거죠. 로마 사람이면 로마법의 지배를 받고 한국 사람이면 한국법의 지배를 받는 것처럼 율법에 속한 사람은 율법의 지배를 받는다. 그러니까 당연히 율법에 의해서 정죄되고 율법에 의해서 정죄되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행위에 따라서 치리받아서 판단되어서 우리는 죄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죄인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사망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한 거냐? 율법과 우리와의 관계를 파괴시켰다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했다. 율법에 대해서 죽임을 당했으니까 우리는 더 이상 율법과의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율법의 지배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는 어떻게 지배를 받아야 되냐면 여기 이 말씀 그대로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 누굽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굳이 따지자면 복음에 의해서 새로운 관계 설정이 되었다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옛사람이라는 표현도 썼어요. 즉 율법에 속한 사람을 옛사람, 그리고 그리스도와 새로운 관계를 맺은 사람을 새사람. 그러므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는데 옛 것에 자꾸 집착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지, 즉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 더, 그렇게 사는 이유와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합니다. 즉 성도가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써 의를 얻고 거룩하게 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대하여 열매를 맺는 것이고, 이것이야말로 이 열매의 본질이며 우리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추구할 지점이 되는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친구를 그 고등학교 졸업한 다음에 만났던 생각이 나요. 제 고등학교 친구가 그 당시에 버스에서 만났는데 어, 그 친구가 지금은 없어졌어요. 어, 사연이 있어서 육 개월 방위, 예, 육 개월 방위를 하고 있었을 때요. 그런데 이 친구가 버스 안에서 저를 만나서 자신이 너무너무 군생활이 힘들다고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 당시에 십팔 개월 군생활을 하는 방위도 힘들다 그러면 안 됐거든요. 왜냐하면 현역 생활을 하면 거의 삼 년 가까이 군 생활을 했어요. 이 년 육 개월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육 개월 군 생활을 하면서 힘들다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물론 이제 저는 음, 군목으로 장교로 갔기 때문에 그 친구 이야기를 좀 그래도 <laughs> 들어줄 수 있는 입장이었는데, 그 친구가 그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제일 힘든 게 뭐냐. 어, 그 얘기를 하면서 육 개월 방이라 자기가 이제 근무지에 갔다는 거예요. 기억에는 걔, 그 친구가 동사무소 근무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자기 윗고참이 고등학교 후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등학교 후배가 자기 윗고참인데, 이제 사실 고등학교 선후배 관계는 좀 엄격하거든요. 저희가 또 남자 고등학교여서 굉장히 그거 따지는 편이었는데, 고등학교 후배가 자기 윗고참이니까 계급으로는 이제 군대에서는 위인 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군 생활을 하는 동안에, 즉 일과 시간에 어마어마하게 자기를 괴롭힌다. 근데 이게 사실은 이 친구가 후배고 자기 고참이 선배였으면 그다지 괴롭지가 않은데, 고참은 후배고 고등학교 후배고, 그리고 이 친구는 그 후임병으로, 고등학교 선배인데 후임병으로 들어왔으니까 이 관계가 묘해진 거예요. 근데 이 센스가 좀 있어야 되는데 이 후배가 선배를 너무 군대용으로 갈구는 거죠. 계속 괴롭히니까 너무 하루는 화가 나서 내가 퇴근 후에는 내가 가만 안 두겠다. <laughs> 방위는 퇴근하면 여섯 시 이후에는 그 민간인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여섯 시 이후에 퇴근하면 내가 가만 안 두겠다. 그리고 마음을 먹고 이 친구를 여섯 시 이후에 만나려고 몇 번이나 시도를 했는데 그때마다 일과 시간만 되면 기가 막히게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일과 시간이 되면 또 만나서 자기가 괴롭힘을 당하고 심지어 화장실을 가는, 갔다 오는 것까지 잔소리를 듣고, 그래서 화가 나서 내가 퇴근 후에 가만 안 두리라 그러면 기가 막히게 또 그 일과 시간 끝나기 전에 사라져서 없어지고, 그러면서 저한테 육 개월 방위를 하는 그 친구가 굉장히 자기 자신의 군생활 힘든다, 꼬였다 이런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뭐 예, 제가 군목으로 있을 때 신교대 가면 뭐 방위가 군인인, 군인이면 파리가 세다. 제가 이런 농담도 하면서 현역들을 위로했었는데 육 개월 방위하면서 그렇게 힘들다고 <laughs> 징징거리는 친구도 이게 제가 인상적이어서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왜 그 얘기를 합니까? 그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룰에, 법에 의해서 지배를 받던 사람이 그 법의 시효가 끝나면 그 다음에 완전히 새로운 관계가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율법 안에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새로운 관계를 맺음으로 율법이 폐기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직도 율법적 사고를 하고 율법에 의해서 거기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다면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그 유대인들이 있었고 그 초대교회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복음을 경험한 기독교인이 있었단 말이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으면 그리스도의 법 가운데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아직도 유대인들의 율법에 의해서 사람들을 정죄하고 있었다면 그것은 음, 옳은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새로운 관계를 시작했다면 이제는 이 새로운 관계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신앙적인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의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그랬어요. 우리가 육신 중에 있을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가운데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됐냐? 그래서 죄에 대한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그 죄의 열매가 뭡니까? 사망을 위한 열매죠. 죽음을 향한 열매죠. 결국 아름다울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육 절에 뭐라고 합니까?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어요. 율법에서 벗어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러면 우리에게 새로운 원칙, 새로운 법칙, 새로운 법, 즉 복음의 법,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 우리 안에 왔다. 그러면 이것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므로 우리는 더 이상 묵은 것에 지배를 받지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신앙이란요, 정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그 은혜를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하셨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로 선언하셨다면 하나님의 자비 안에 있는 우리는 새로운 관계를 하나님과 맺은 거죠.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과 맺어, 어, 맺는 은혜의 관계. 바울은 이것을 종의 관계라고 아니하고 양자의 영이라고 표현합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다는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존재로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 합니다. 요즘은 시대가 워낙 굉장히 많이 빠르게 바뀝니다. 시대가 바뀌면 옛날의 생각, 옛날의 사고는 폐기돼요. 그리고 새로운 시대가 오면 새로운 시대의 룰에 맞춰야 되는 거죠. 우리가 사는 세상도 그런데 본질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맺는 이, 이 방법이 그리고 의로워지는 새로운 길이 열렸고 이 길이 너무나도 귀하고 아름다운 길이라면 우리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일이 없는 거예요. 바울의 이야기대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행위를 보고 판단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보고 판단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교제하시기를 원해요. 하나님 우리와 사귀기를 원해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주님께 나아가서 우리가 연약하고 힘들고 모자란 가운데서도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사랑의 관계 가운데 온전한 열매를 맺기 위해 노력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받은 존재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삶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주님과 맺는 새로운 관계, 은혜의 관계를 기억하시고 믿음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관계를 허락하셨고 우리는 그 관계 가운데 새로운 관계를 맺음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은혜의 자리에 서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 앞에서 주님과 마음과 마음으로 만나서 하나님 앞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기로 결심하고 또 이미 그렇게 되었사오니 이제 더 이상 잘못된 과거에 매여서 율법의 열매, 사망의 열매를 맺는 일을 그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의 관계를 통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칭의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관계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게 하시며 정죄와 비난보다는 사랑과 용서의 관계를 맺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끊임없이 솟아나는 주님의 자비와 은혜 가운데 우리 또한 다른 이들에게도 끝없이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께서 이끌어주시는 교제하심이 오늘 하나님 말씀 들으며 우리의 삶에 대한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이해를 가지고 주님과의 판단과 율법적 관계가 아니라 은혜와 사랑의 관계로 맺어졌음을 깨닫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